네, 이번에는 신발을 시켜보았는데요. 여름을 맞이해서 시원한 신발을 시켜보았습니다. 네, 슬레진저라는 브랜드의 신발이고요. 사이즈는 검은색 230 메쉬 운동화인데요. 시원해서 여름에 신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이 잘 되어 왔고요. 슬레진저라는 마크가 선명합니다. 이렇게 하나, 그리고 또 하나. 발바닥에도 슬레진저 마크가 잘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미끄럼 방지라든지 이런 것도 좋고 아주 flexible하게 발바닥도 편안하고 여름에 비가 왔을 때는 조금 덜 미끄러질 것 같네요. 아참, 비가 올 때는 물이 들어가겠군요. 슬레진저 모양이 되어 있고요. 230 사이즈를 시켰는데요. 네, 보통 225를 신는 아이에게 양말을 신고 신겨보려고 이렇게 230을 준비했습니다. 그 통풍이 아주 원활하게 될 정도로 구멍이 아주 크고 시원한 그런 형태이겠네요. 자, 한번 신어보겠습니다. 네.
그리고
맞나요?
네, 맞아요.
음,
발가락이 거의 다 와요.
225 사이즈를 신는 사람이 아주 얇은 여름 양말 신었을 때 딱 맞다는 것. 그렇다면은 네, 근데 230을 시켰는데 딱 맞으니 평소 정 사이즈를 신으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크게 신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
225?
이런 것을 우븐 슈즈라고도 말을 하는데요. 굉장히 편하고 시원하기 때문에 여름에 인기가 많습니다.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. 발바닥도 편안할 것 같고요.
지금 착용감이 되게 편하고 가벼워요. 그리고 잘 낄 수 있고 고정이 돼 있어서 제일 좋은 거예요.
네, 이상 슬레진저 우븐 슈즈, 메쉬 슈즈였습니다.